안녕하세요, 영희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오메기 떡이랑 그 다음에 쑥떡, 이렇게 여러 종류의 떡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메기 떡 먼저 먹어볼게요. 안에 팥이 들어있어서 되게 담백한 맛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건 녹차 오메기 떡이라고 합니다. 오, 녹차 맛이 아주 살짝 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. 이건 견과류 오메기 떡이에요. 저는 팥보다 견과류가 더 좋아요. 근데 이건 망고떡이라고 하네요. 인공적인 망고 맛보다는 약간 향을 첨가한 느낌이에요. 그 다음 이건 바나나 떡이에요.
바나나 킥 그 과자 맛이 많이 나요. 그 다음에 이건 쑥떡이라고 하는데 어우, 다 달라붙을 것 같아. 되게 되게 쫄깃해 보여. 와. 이거는 달지 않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건 쑥 인절미예요. 전 이게 제일 맛있었고, 그 다음에 이거 녹차 오메기도 맛있네요. 이렇게 한 가지 종류씩 다 먹어서 이번엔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 얍! 짜잔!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놔봤습니다. 나머지는 이렇게 먹어볼게요.
이 떡 진짜 쫄깃해요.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투게더 아이스크림이에요. 시원해. 팥빙수 같아요.
견과류 오메기 떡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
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